잠언 14장. 지혜로운 여자는 자기 집을 짓지만 어리석은 여자는 자기 손으로 집을 무너뜨린다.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지만 잘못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무시한다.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교만해 매를 자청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자신을 지켜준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지만 풍성한 수확은 소의 힘에서 나오는 법이다. 믿을 만한 증인은 거짓말하지 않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쏟아낸다. 거만한 사람은 지혜를 구해도 찾지 못하지만 오직 통찰력 있는 사람은 쉽게 지식을 얻는다. 어리석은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서 멀리 떨어져라. 그 입술에서는 지식을 얻지 못한다. 현명한 사람의 지혜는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어리석음은 자기를 속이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죄를 우습게 보나 의인들 가운데는 은총이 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만 알고 마음의 기쁨도 다른 사람과 나누지 못한다. 악인의 집은 망할 것이요 정직한 사람의 장막은 번성할 것이다. 사람이 옳다고 여기는 길이어도 결국에는 죽음에 이를 뿐이다. 웃어도 마음은 아플 수 있으며 기뻐도 끝은 슬플 때가 있다. 마음이 타락한 사람은 악한 행위로 보응이 가득 찰 것이요 선한 사람은 자신의 행실로 보상을 만족하게 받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말을 믿으나 현명한 사람은 생각하고 그 길을 살핀다. 지혜로운 사람은 두려워 악을 멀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성급하고 조심할 줄 모른다. 쉽게 화내는 사람은 어리석게 행동하고 악한 일을 꾸미는 사람은 미움을 받는다. 우둔한 사람은 어리석음을 유산으로 받으나 현명한 사람은 지식의 면류관을 쓴다. 악한 사람은 선한 사람 앞에서 엎드리고 불의한 사람은 의인의 문 앞에서 엎드려 절한다. 가난한 사람은 이웃들에게도 따돌림을 당하지만 부자는 친구가 많다. 이웃을 멸시하는 사람은 죄 짓는 자요. 가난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악을 꾀하는 사람은 잘못된 길을 가지만 선을 계획하는 사람은 자비와 진리를 얻는다. 열심히 일하면 유익이 있지만 말만 하면 가난해질 뿐이다. 지혜로운 사람의 재물은 그에게 면류관이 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어리석음은 어리석음만 낳는다.
진실한 증인은 영혼을 구해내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말만 늘어놓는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강한 믿음이 생기고 그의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으로 사람을 죽음의 덫에서 건져낸다. 인구가 많은 것은 왕에게 영광이 되지만 백성들이 없는 것은 통치자의 멸망이다. 조급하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큰 명철이 있지만 성질이 급한 사람은 어리석음을 드러낸다. 평온한 마음은 육체의 생명이 되지만 질투심은 뼈를 썩게 한다. 가난한 사람을 억압하는 사람은 그를 지으신 분을 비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이다. 악인은 자기 악함 때문에 쓰러지지만 의인은 죽음이 닥쳐도 소망이 있다. 지혜는 통찰력 있는 사람의 마음에 머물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은 다 드러나게 된다. 정의는 나라를 높이지만 죄는 민족을 욕되게 한다. 지혜로운 신하는 왕의 총애를 얻지만 수치를 일으키는 신하에게는 진노가 내린다.